정성껏 간호했습니다.
이몽아, 너라도 편히 자야지. 괜히 어미 옆에서 밤을 꼬박 새면 어쩌니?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제가 옆에 있어야 마음이 놓입니다. 오늘은 조금이라도 더 쉬세요. 내일은 꼭 좋은 약을 구해올게요.
다음 날 새벽, 이몽은 늘 그렇듯 나무를 팔아 멀리 장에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지친 몸으로 사거리를 지나다가 길 한복판에 놓인 두툼한 엽전 꾸러미를 발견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아도 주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돈이 네 것인지. 하지만 이 돈이면 어머니께 좋은 약을 지어드려 병을 낫게 하고 올겨울 땔감도 넉넉히 살 수 있을 텐데.
이몽은 갈등했지만 어머니를 향한 효심이 앞섰습니다. 그는 하늘이 효심을 가상히 여겨주신 복이라고 생각하며 엽전 꾸러미를 품에 안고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몽이 장터에서 돌아왔을 때 초가집 앞에는 겨울바람이 매몰차게 불고 있었고 문틈으로 새어나온 등잔불은 흔들리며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그는 무거운 나무짐을 내려놓고 천천히 방문을 열었습니다. 이몽은 어머니를 보자 말없이 주섬주섬 품을 뒤져 비단보에 정성스레 쌓인 엽전 꾸러미를 꺼냈습니다. 엽전 꾸러미를 보자 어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몽아, 이게 이 많은 돈이 어디서 났단 말이냐?
이몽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장터를 지나다 보니 길 한가운데에 이 꾸러미가 놓여 있었어요. 주인도 보이지 않고 이 돈이면 어머니 약값을 지을 수 있겠다 싶어.
오냐, 내 아들아. 내 덕분에 이 못난 어미가 눈을 감기 전에 귀한 약값을 보는구나. 내 효심에 하늘도 감동하신 게다. 오늘 밤은 내 곁에서 정말 편안히 잠들 수 있겠다.
어머니는 아들이 가져온 귀한 돈을 보시고 오랜만에 얼굴 가득 기쁨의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날 밤, 이몽은 어머니 곁에서 오랜만에 평온하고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한밤중 깊은 잠에 빠져있던 이몽은 갑자기 가슴 한복판을 짓누르는 듯한 극심한 고통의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심장 부위에서 시작된 고통은 마치 뜨거운 쇠망치로 가슴을 계속해서 후려치는 듯했고 급기야 왼쪽 팔과 등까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최진사의 짧은 명이 이몽의 육체를 통해 그 대가를 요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숨을 못 쉬겠어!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려 할 때마다 가슴의 통증이 더욱 격렬해졌고 온몸은 식은땀으로 흥건히 젖었습니다. 이몽은 소리를 내면 잠든 어머니가 깨어 놀라실까봐